일단 루인은 루인 하나만 껴도 초랭크까지는 금방 가기 때문에 다인추 제외하고 바칠은 그 불프버리요. 어. 바칠은 불프버리요. 어. 사는 게 편하지. 어. 마치 십구 도 존나 재밌어요. 아, 바나나비디 어서오시 반갑습니다. 가자. 그쵸. 바칠이 해그? 아, 또 해그야? 아니, 해그 오늘 두 번째네. 깐 거 다 봤는데요. 어. 저거 해그 만났었는데 저번에? 아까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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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반가워요 반가워요. 뭐? 뭐 임마. 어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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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족쇄네. 족쇄인 것 같은데? <laughs> 족쇄인 것 같은데요. 아니, 아까 만났던 애네. 아까 만났던 애. <clears throat> 일본 핑이던데? 반가워 반가워. 안 넘어갈 건데요? <laughs> 안 넘어갈 건데요? 나이스. 깔았고. 딴 데 가면 수고. 수고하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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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사 밟자. 다 밟자 이거. 싹 다 밟자. 어. 내가 아까 만났던 애매. 어. 밟읍시다. 밟고. 아하하. 어, 어, 어. 계속 괴롭혀주면 개꿀이거든요. 얘는 계속 괴롭혀줘야 돼. 음. 얘 바로 탄다 이제. <laughs> 바로 탄다. <laughs> 존나 괴롭혀줘야 돼 쟤는. 깔았나 설마. 깔았나? 깔았나? 아, 안 깔았네 이번에. <laughs> 이번에 안 깔았네. 좋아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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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밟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밟, 밟고 오거든요. 뒤질라고 이씨. 뭐하세요 거기서? 뭐하세요? 기만 기만이세요? <laughs> 저기서 뭐하냐 쟤. <laughs> 뛰어 뛰어 뛰어. 딴 데 가서 딴 데 가서 딴 데 가서. <laughs> 아니요, 기만 아니에요. 밟는 뒤 <laughs> 싹 다. 발전기 두 개 들어갔어요. 발전기 두 개 들어갔어요. 발전기 두 개 들어갔어요. 뭐? 깔았네 아니. 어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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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, 튀라고. 아, 튀라고. 아, 존나 괴롭히네 진짜. 그 다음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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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 어? 오호! 나이스. 잘 밟, 저 밟았다. 나이스.
<laughs> 존나 잘 밟았다. <laughs> 그냥 계속 괴롭혀줘. <laughs> 계속 괴롭혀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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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롭혀, 계속 계속 괴롭히는겨 그냥. 어. 계속 괴롭히는겨. 팔자를 선생님, 선생님. 저 다 밟아야 돼요. 싹 다 밟아야 됩니다 저거. 음. 자, 일단 설치하는 거 알아두고 저기 깔았지. 아, 발전기 벌써 세 개 남았어요. 자, 아무, 아무것도 못했죠 지금. 가자. <laughs> 자, 아무것도 못했죠. 저기도 깔았고. 그렇지. 밟을 준비해. <laughs> 밟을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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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게 바로 옵세션의 장점 아니겠습니까? 어, 이게 바로 옵세션의 장점 아니겠습니까? 여기 없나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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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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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요. 어? 원래기야 이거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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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딴 데 가요. 수고하세요. 딴 데 가요. 밟습니다 이거. 그냥 밟아요. <laughs> 어쩔 텐가? 어쩔 텐가? <laughs> 어쩔 텐가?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어. 그냥 계속 괴롭혀줘요. 약간 여기도 깔았었거든요. 맞지? 여기 깔았죠? 어, 밟아요. 음, 뛰어요, 그다음. <laughs> 그다음 뛰어요. <laughs> 그다음 뛰어요. <laughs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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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. 야, 왜, 왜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아, 왜 미쳤네 갑자기. 깔았다 지금. 안에 깔았어, 저 깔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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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깔았어, 깔았어, 깔았어. 아, 깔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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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았어요, 깔았어요. 아니 뭐? 딴 데 갔기다. 수고. 어, 왜, 어, 왜, 왜 이래 이거? 왜 다 막혀있냐? <laughs> 왜 다, 왜 싹 다 막혀있냐? 아, 이제 창문에도 깔았거든요? 이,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<clears throat> 봐봐. 밟고 런해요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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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<laughs> 밟은 거 다 기억하고 짜. 정신 못 차리다. 저, 쟤 뭐하냐? 뭐해? 뭐하세요? 벽 밟고 만성 우냐? 야, 야, 우냐고. 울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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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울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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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냐고 임마. 울어? 어, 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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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돌았어요, 다 돌았어요, 다 돌았어요. 환자를 선생님, 잠깐만.
어, 얘는 안 돼. 아, 얘는 안 맞. 아, 얘는 안 맞아. 울지 마라. 어? 우는 거 아니라고, 임마. 우는 거 아니라고. 어, 슬퍼. 이거 오른쪽에 있잖아, 그리고. 음. 아니, 한 방 아닌 것 같아. 그렇지. 반사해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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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찌 있어, 괜찮아. Why do what and object of obsession? Obsession very good perk. 아, very good skill. 음. <laughs> 저기 다 까네 여기. 나가자 이거. <laughs> 한 방 있어요. 어, 찾았다. 찾았나 찾았나 찾았다. 찾 찾았나 찾았다 본다. 문이 어디 쪽에 있지? 어, 아니, 어, 잠깐만, 아니, 그거 아닌데? Nice. 타이밍 좋아요. 타이밍 좋아요. 타이밍 겁나 좋다 이거. Nice. 나 어차피 여기로 가야 돼. 믿어요. 저 믿어요. 저 믿어요. 진짜 믿어요. 진짜로. 저 믿어요. 아, 저 믿고 구해줘요. 저 후레쉬 있어요. 저 후레쉬 있어요. 저 후레쉬 있어요. 구해줘요. 저 후레쉬 있어요. 나 믿고 한번 자, 한번 한 번만 한 번만. Nice. Nice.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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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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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막. 아. 주사기 뿅? 주사기 뿅? 주사기 뿅? 주사기 뿅? 주사기 어. 아. 잠깐 이런.